바랍니다. 여러분들 후회한 적 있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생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살면서 후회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죽음 이후의 세계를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죽음 이후의 세계도 아시고 모든 것을 아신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귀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똑똑해도 죽음 이후의 세계를 알 수 없지만 후에 가시는 귀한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이 마음대로 되시던가요? 차는 맞는 공장이나 사람이 고칠 수 있듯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 안에 지닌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잠을 자면 꿈의 세계가 있듯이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의 세계가 있습니다.